안녕하십니까. 내과 의사 소설가 연규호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뇌과학과 문학 이론 세미나 36회 이성의 뇌와 감성의 뇌. 이성을 영어로는 reason이라고 하고 감성을 sensibility 또는 크게 나눠가지고 emotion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뇌의 기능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것은 뇌 해부학적으로 보면은 대뇌와 대뇌 하부의 뇌에 대한 얘기입니다. 대뇌는 cerebrum, 대뇌 하부는 subcortical brain이 되겠습니다. 우선 뇌를 여러분들이 구분할 때 세 가지 방법으로 하게 됩니다. 해부학적이라는 게 대개 의과대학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clears throat> 그 모양을 보고 모양을 가지고 하는 것이고, 또 하나 방법은 그 뇌의 기능을 보고서 하는 것. 이것은 주로 정신적인 것, <clears throat> 심리학적인 것, 사이콜로지컬한 것, 정신과적인 것, 이런 것이 서로 기능을 가지고 하는데, 문학도 역시 기능을 많이 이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를 하면은 브로드만이라고 하는 사람에 의한 브로드만식의 뇌 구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번에 제 강의 15번째 15회에서 브로드만에 관한 얘기를 한 것이 있고 다시 하려고 합니다. 브로드만의 그 내용을 알게 되면은 상당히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뇌를 구별할 때는 해부학적으로 어디고 기능은 어떤 것이고 또 브로드만에는 어떤 남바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이렇게 구별할 줄 알게 되면은 상당히 쉽습니다. <clears throat> 이걸 차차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우선 대뇌를 갖다가 대뇌와 대뇌 하부, 대뇌를 갖다가 이성의 뇌라고 하고, 그리고 대뇌 하부의 뇌를 감성의 뇌라고 합니다. 좀 쉽게 보면은 해부학적으로 보시면 뇌가 되겠습니다. 이 전체가 <clears throat> 뇌인데 <laughs> 요 위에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 그 전체 부분, 이것이 앞에서 본 부분은 그 전체 이렇게 된 것이 대뇌가 되고, 이것이 대뇌 하부의 뇌가 되고, 이것이 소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소뇌는 기억하지 마시고 대뇌와 대뇌 하부의 뇌 이렇게 두 개를 구분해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것을 옆에서 이렇게 잘랐을 때, 반으로 잘라가지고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부분, 이것이 대뇌가 되겠고, 요 밑에 있는 이렇게 된 부분이 대뇌 하부의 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특별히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이 부분은 대뇌에 속하지만은 대뇌 limbic system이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따로 분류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옛날부터 지금까지 살아오기는 요 전체를 대뇌라고 하고 요거를 이성의 뇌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것을 감성의 뇌라고 하고 대뇌 하부의 뇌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먼저 저는 대뇌와 대뇌 하부의 뇌, 이성의 뇌, 감성의 뇌 이렇게 요 분리를 해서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난 한 5,000년 동안에 특별히 그 플라톤 그 이후에 대뇌와 대뇌 하부, 그 해부학적인 거죠. 기능으로 치면은 이성의 뇌와 감성의 뇌. 그래서 이성 중심의 세계, 고전주의나 신고전주의는 이성의 세계였습니다. 중세기도 이성의 세계였습니다. 감성의 세계는 거의 얘기되지 않았습니다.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은 과거에는 <clears throat> 뇌를, 이것이 오른쪽 뇌가 되고 좌측 뇌인데요. 좌뇌는 이성, 우뇌는 감성이라고 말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닙니다. 좌뇌와 우뇌는 같이 일을 합니다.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서로 똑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게 corpus callosum이라는 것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좌뇌가 주로 dominant한데 이 두 개가 일을 <clears throat> 같이 합니다. 그리고 이 대뇌는 이성의 뇌를, 이성의 작용을, 그리고 이 대뇌 하부의 뇌는 감성의 작용을 한다. 이렇게 크게 나누면 되는데 이걸 조금 여러분에게 해부학을 설명드리면서 조금 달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은 <laughs> 이 대뇌를 <laughs> 이렇게 나눴습니다. 대뇌가 요렇게 보이는, 이렇게 파란 초록색으로 되어서 이렇게 보이는 이 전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 요것이 대뇌가 되겠습니다. 요 대뇌를 크게 말할 때 이성의 뇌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는데 <clears throat> 엄밀히 뇌를 보면은 대뇌, 이성의 뇌에 보면은 크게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요 앞에 있는 이 전체 부분을 전두엽이라고 하고 운동을 하는 뇌입니다. 운동, executive. 또 뒤에 있는 것은 감성의 뇌고 기억을 만들고 형성하는 부분이다. <clears throat> 그런데 칸트가 말하는 순수 이성, 이성이라는 말, 순수 이성 비판. 그건 어디를 말하면 이 전전두엽 가운데 요 앞에 있는 이 부분, 이걸 순수한 전전두엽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입니다. 이것이 인지라고 써있는 이 부분, 이것이 순수 이성 비판론에 나오는 인식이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천 이성 비판과 판단 이성 비판의 실천이라는 것이 도덕관념 이런 건데, 그거 어디냐면 이렇게 변연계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변연계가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삥 돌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전전두엽의 변연계 여기까지가 되고, 그리고 뒤에 두정엽, 그다음에 측두엽으로 돌아와서는 해마가 있습니다. 해마가 있고 편도체가 있고, 여기 웅크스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연결이 돼서 이렇게 한 바퀴를 삥 도는데, 이 변연계가 우리가 흔히 말할 때 감정의 뇌, 정서의 뇌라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렇게 하지 말고 요 변연계 가운데 특별히 요 편도체라는 것은 감정을 만들어내는데 요것은 무의식 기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의식 기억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것은 어디에 속하는가 하면 대뇌 하부의 뇌에서 편입이 돼가지고 이 전체가 대뇌 하부의 뇌 또는 감성, 감정의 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편도 여기 있는 해마, 요것은 어떤 기능을 하는가 하면은 인지 기능으로 연결시켜주고 또 기억을 만들고 하는 인지 기능을 하는 인지 기능의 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인지 기능에 속하는 거로 생각을 하시고 나면은, 그러면 요 변연계 가운데 요 앞에 있는 부분, 요것이 말하면 전전두엽에 속해 있는 변연계가 되겠습니다. 요것이 무엇을 하는가 하면은 충동과 위에 감정이나 또 욕망, 욕 같은 충동이 올라왔을 때 이것을 여기서 방어해주는, 그래서 충동, 감정, 억제작용을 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성의 뇌가 여기에서 올라오는 감정, 감성, 1차 감성이랍니다. 1차 감성이 올라왔을 때 이거를 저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 차례 올라오는 것, 만성적으로 올라오는 것, repeat 돼서 올라오게 되면은 이 감성, 감정, 요 본능의 뇌, 요것은 원래가 한 번 쓰고는 없어지는 거지만 요것이 훈련이 돼가지고 무엇이 되냐면 정서로 변합니다. 그 정서 가운데 앞에 있는 정서가 양심, 도덕 이런 것이 됐고, 요 뒤에 있는 B라고 쓴 부분은 사랑이라든지 문화 같은 것, 스트레스, 한과 같은 것을 만들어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지정의라고 하죠. 지정의. 지라는 것이 인지기능의 지를 말합니다. 인지기능.
말을 하고 생각하고 계획으로 하는 것이 인지기능이고, 인지기능, 이것이 지, 정이라는 뭐냐? 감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감정은 직접 비, 정서 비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감정, 정서가 됩니다. 그래서 지, 정, 의, willpower라는 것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정서 A, willpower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플라톤이 말하는 지정의에 해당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정의가 이렇게 되는데, 칸트가 말하는 순수 이성, 이성이라는 게 전체가 이성인데 그 가운데 순수 이성, 인지기능을 말하고, 실천이성 A 앞에 있는 이 부분, 제가 플라톤의 뇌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여기에 도덕관념, 그리고 판단이성, 미학적인 것, 이것이 B, 여기에 아리스토텔레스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것이 사랑과 이런 것을 만들어내는 부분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부학적으로 나누는 것, 그리고 기능적으로 나누는 것, 또 한 가지는 이 뇌의 대뇌 가운데서도 의식기억, 무의식기억이 아니고 의식기억만 남바가 있습니다. 이 편도체는 무의식기억이기 때문에 이 의식기억하고 다릅니다. 그래서 감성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속하기는 측두엽에 있지만은 속하는 것은 이 본능의 뇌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대뇌만 약 52개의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주소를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만들었냐면은 대뇌는 그 뉴런 세포가 6개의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 6개가 어떻게 어떻게 배열되어 있는가 하는 거에 따라서 그 모양이 장소마다 다릅니다. 그것을 표시를 했는데 쉬운 2개가 됩니다. 그 쉬운 2개가 된 것을 보면은 그 하나하나 장소마다 기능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브로드만이 다른 것을 알아냈는데 100년이 지난 요즘에 와서 그것이 각각마다 특별한 장소가 있구나. 또 어떤 내용, 예를 들면 전전두엽 가운데 인지기능한 여기에는 특별히 9번, 10번, 46번, 47번, 11번이 이렇게 들어있다. 이렇게 그 남바를 가지고 알 수 있죠. 또 그리고 운동의 뇌, 그러니까 좀 인지기능하고 정상한 걸 갖다가 행동을 하는 운동의 뇌에는 4번, 근육 운동하는 4번, 6번, 8번, 44번, 45번 말하는 브로카스 area가 있다. 이렇게 남바를 외워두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요 해마는 참고로 28번에 해당되는데 해마 컴플렉스라고 합니다.
편도체는 이거는 무의식이기 때문에 남바가 없습니다. 남바가 없기 때문에 남바가 없는 대뇌 하부의 뇌에 들어가 있습니다. 남바가 없는 무의식기억은 뭐냐? 날 때부터 이 안에 기억이 꽉 차 있다는 것이 말합니다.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역시 본능의 뇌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왜 대뇌와 대뇌 하부, 이성의 뇌, 감성의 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편리하냐 이런 얘기거든요. 이성이라는 것은 소위 말하면 대뇌에서 일어나는 의식기억이고 감성이라는 것은 대뇌 하부에 있는 무의식기억의 상태인데 주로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 감성, 1차 감성. 1차 감성이라는 건 뭐냐면 느낌, 욕망, 욕구, 그리고 감정. 감정에 6가지의 베이직 감정이 있고 욕망, 욕구에는 쾌락, 불쾌와 같은 것이고 그리고 느낌이라는 것은 아시죠? 필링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전부 다 어디서 일어나는가 하면은 5가지 감각과 그리고 내장 감각, 내장에 들어있는 감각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다시 한번 이성과 감성 가운데 감성만 따로 또 시간을 내서 1차 감성과 2차 감성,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성이 중요했습니다. 감성은 무시했습니다. 언제? 고전시대. 플라톤이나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고전시대에는 감성은 거의 무시했습니다. 이성의 세계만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중세 세대에 와서는 이성의 뇌 가운데, 특별히 개념 가운데 형이상학을 아주 숭상했기 때문에 이성이 아주 전성시대였습니다. 감성은 거의 무시해버렸기 때문에 수도원 같은 것, 이런 것이 생겼죠. 감성 중에 하나인 pleasure, 즐거움, 기쁨 같은 거는 무시당하는 상태였습니다. 신고전 상태, 그때도 역시 이성이 판을 치던 거였습니다. 그러다 칸트가 와가지고 이성과 감성을 완전히 구별했습니다. 옛날에는 감성을, 특별히 감성을 갖다가 무시했던 걸 칸트는 순수 이성 비판론에서 판단 이성 비판을 통해서 이퀄하게 이성과 감성을 이퀄하게 취급을 했던 것입니다. 그 후에는 지금 이성과 감성이 똑같은 대접을 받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의 뇌, 감성의 뇌. 이성의 뇌는 대뇌, 감성의 뇌는 대뇌 하부의 뇌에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해부학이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대로 진선미에 관한 것도 설명을 드렸고 지정의에 관한 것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대뇌와 대뇌 하부의 뇌라고 말씀드렸는데, 대뇌는 전두엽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감각의 뇌가 있다. 전두엽은 운동의 뇌고 감각의 뇌는 기억을 저장하는 뇌다. <clears throat> 전두엽의 앞에 있는 부분을 전전두엽이라고 하고 이것을 이성의 뇌가 해당된다. 이성의 뇌가 되고, 전전두엽에 남아있는 부분 운동영역이라죠. 운동영역 이렇게 말하고, 이 전전두엽에 순수 인지기능을 하는 전전두엽이 있고 변연계에 속해 있는 전전두엽 요것이 있는데, 이것은 주로 충동, 감성 억제하는 작용. 그래서 여기에는 앞에 있는 부분을 정서 A, 특별히 플라톤의 뇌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실천이성이 되고요. 이 순수 이성 인지기능은 제가 칸트의 뇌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순수 이성. 그리고 정서 B, 아리스토텔레스의 뇌, 판단 이성 비판에 속하는 이 부분, 이 전체를 이렇게 해서 이성의 뇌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뇌 하부의 뇌는 결국 감정, 욕망, 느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세 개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감성이라고 합니다. Sensibility. 요 다음에 나오겠지만은 이 특별히 저는 요 정서의 뇌 요것을 따로 뗐습니다. 정서의 뇌를. 왜 뗐는가 하면은 정서의 뇌에서는 이성의 뇌와 감성의 뇌가 서로 합쳐지기 때문에, 의식기억과 무의식기억이 합쳐지기 때문에 정서의 뇌로 따로 떼어서 이성의 뇌, 정서의 뇌, 감성의 뇌라고 이렇게 셋으로 나누는 거기도 합니다만은, 대부분 둘로 나눌 때 이렇게 이성의 뇌와 감성의 뇌로 나눌 때 한번 이것을 특징적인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성의 뇌는 아시다시피 지성을 만드는 뇌입니다. 인지기능을 해서 지성, 기억을 만들고 개념을 만들고 그리고 생각을 만들고 하는 것이 지성이죠. 지식을 만들고 사고를 만들고 하는 것이 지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지성이 되니까 자연적으로 객관적이 되겠습니다. Objective, 객관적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감성의 뇌는, 감성이라는 것은 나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아주 센시티브해서 주관적이 됩니다. 그리고 내면적이 된다고 합니다. 내면적. 시를 쓸 때 주관적인 감정이죠. 그거를 끄집어낼 때 그걸 갖다 소위 내면의 세계, 내면의 세계를 끄집어낸다 해서 재현이라고 하죠. 보면은 그것이 감성의 뇌가란 말이 되겠고, 이성의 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성을 말하는 것이고, 감성의 뇌는 감성, 감정 두 가지를 말합니다. 다른 말하면 primary, 1차 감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성의 뇌는 <clears throat> 말씀드린 것 같이 개념 가운데 형이상학적인 개념, 형이상학적인 개념, 소위 관념과 형이상학을 주로 말하는 됩니다. 고상한 것이죠. 그래서 이걸 갖다 소위 정신과 영에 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칭되는 것이 감성의 뇌인데 육체적인 것이다. 그래서 중세시대에는 감성의 뇌를 아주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육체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정신세계를 강조했기 때문에 수도원에 가서 수도일을 했습니다. 수도사가 됐을 때 육체를 아주 망가뜨리는 결과가 되고 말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성의 뇌는 그 내용이 추상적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감성의 뇌는 구체적입니다. 또 이성의 뇌는 자연적으로 과학적이 되고 철학적이 됩니다. 그리고 서사적인, 이 감정이 들어있지 않은 서사적인, 감정이 없는 것입니다. 감정이 없는 서사적인 것이고, 그리고 논리적이 됩니다. 논리적이고. 이거를 에델만의 의식에 보면은 1차 의식에 해당됩니다. 개념을 만들고 서사적인 것, 1차 의식에 해당됩니다. 반대로 감성의 뇌는 1차 의식보다는 2차 의식에 해당됩니다. 왜냐하면은 그 2차 의식을 만들려고 하면은 유추를 하게 됩니다. 유추할 때 연합 뉴런, 감성과 운동, 감각과 운동이 섞인 그 뉴런을 이용하기 때문에 다소 감성적인 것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 상상을 해야 되는데, 상상을 할 때 이미지를 만들 때 <clears throat> 감각적인 이미지를 만들기 때문에 2차 의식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감성의 뇌는 예술적인 것이 다분히 일어납니다. 이 지금처럼 유추를 해서 그때 감정의 유출, 또 정서의 유출이 생겼을 때 이것이 서정적이나 이런 것이 되기 때문에 예술적이다. 그리고 서정적이다. 형이하학적이고 주로 시와 소설 같은 것이 만들어지는 것이 감성의 뇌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시라는 건 뭐냐? 감정이나 감성을 느끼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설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상상을 통해서 감정 세계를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감성의 뇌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수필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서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보통 우리가 말할 때 이성의 뇌와 감성의 뇌라고 말할 때는 대뇌, 대뇌 하부의 뇌, 그리고 이와 같은 대뇌는 이성의 뇌, 이와 같은 내용이 들어있는 것이고, 대뇌 하부의 뇌는 편도체를 포함해서 본능적인 뇌, DNA에 의해서 운영되는 뇌로서 이와 같은 것이 이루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까 말씀드린 데 같죠. 조금 한 가지를 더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성의 뇌가 이거 아닙니까? 이성의 뇌가 전체가 이성의 뇌인데 이 가운데 실제로 이성에 해당되는 것은 여기입니다. 인지기능하는 부분. 인지기능과 정서기능, 이 두 개를 합쳐서 말할 때 이것이 이성이 되겠습니다. 이 인지와 정서를 갖다 액션, 운동으로 표현해서 나가는 게 되겠죠. 이걸 서포트 해주고 실제로 만들어주는 분이 이정서입니다. 그래서 이성의 뇌는 대뇌 전체가 되는데 단 변연계 중에 속하는 편도체는 이것은 감성의 뇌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성의 뇌. 근데 <clears throat> 이 인지 기능을 하는 전전두엽이죠. 전두엽을 둘로 나눠가지고 여기서는 두 개 크게 나누는데 여기서는 순수하게 생각하고 기억하고 계획을 짜고 하는 인지 기능을 하는 것과 모방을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전체 위계 질서를 경고하는 시스템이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감성의 뇌, 편도체에서 항상 올라오는 1차 감성, 공포라든지 anger 또는 서프라이즈 같은 6가지 베이직 감정, 그리고 두 가지 쾌락, 불쾌와 같은 욕망, 그리고 느낌, 이것이 올라올 때마다 이것을 인지기능의 뇌가 여기에다가 세로토닌 같은 거를 분배해주면서 올라온 것을 여기에서 차단을 시키든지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한 번 올라왔던 감정은 없어집니다. 두 번, 여섯 번까지 올라갔다는 없어지는데, 그러나 어떤 거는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꾸준히 올라오면서, 즉 감성이 트레인이 된다고 말합니다. 반대로 인지기능도 트레인 됩니다. 트레인 된 것, 의식기억과 무의식기억이 트레인이 돼서 여기에 쌓였을 때 여기에 정서 A, 도덕, 양심, 법률이 생기는 것이고, 정서 B, 여기에서 사랑, 한, 문학과 같은 것이, 스트레스 같은 것이 여기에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진선미라고도 말할 수 있고 지정이라고도 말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성의 뇌, 감성의 뇌라고, 이성과 감성을 말할 때 이성을 지금 우리가 순수 이성, 실천 이성, 판단 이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이성이라는 건 다른 말로 인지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성의 뇌, 감성의 뇌, 그리고 이성과 정서, 감성의 뇌, 이게 셋으로 나눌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흔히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용어입니다. 흔히 사용하는 용어인데 다시 한번 보시면은 만일에 셋으로 분류하게 된다면 이성의 뇌, 이성의 뇌는 아까 말한 것처럼 똑같습니다. 이 위에 대한 이성의 뇌와 똑같은데 의식기억과 똑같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감성의 뇌도 똑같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정서의 뇌에서는 어떤 것이 있는가 하면은 이것이 감성과 이성이 훈련되어 가지고 여기 만들어진 것이 지금 정서가 되었다 이렇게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글을 쓸 때도 보면은 이성적인 글로 나오는 것, 서사적인 것, 감성적인 것이 튀어나오는 서정적인 것, 그리고 이성적인 것과 감성적인 것이 적당히 섞여 나오는 정서적인 것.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성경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쓴 글을 보면은 대부분이 이성적인 글입니다. 이성. 어떤 논리, 법률, 또 이런 하지 말라, 하라 그런 얘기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다윗이 쓴 시를 보면은 대개가 감성적입니다. 그래서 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와 같은 그런 감성적인 시가 나올 수 있고, 반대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가운데 보면은 참으로 많은 비유, 은유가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정서적인, 공감적인 것, 좀 공감적인 그런 객관적 상관물을 사용하시는 그런 같은 비유, 은유가 있는 정서적인 글, 공감적인 글을 많이 쓰시는데, 예를 들면 내가 참 외롭다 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하냐? 여호도 굴이 있고 그리고 공중나는 새도 깃들일 것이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하죠. 전부 다 비유, 정서적인 것이 되지 않겠습니다. 또 반대로 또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사도 바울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고 이성과 감성의 싸움을 직접 말을 했습니다. 서사적이거나 직접 말했는데 예수님은 자기의 그 곤고한 싸움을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정서적인 말을 쓰셔가지고 아주 완숙된 그런 좋은 글과 말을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할 때 이성의 뇌, 감성의 뇌 이렇게 말씀해도 좋고, 이성적인 뇌, 감성적인 뇌, 그리고 그것이 잘 합치되어 있는 정서적인 뇌를 하나 더 추가해서 기억을 하시면 훨씬 좋은 결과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은 아주 가벼운 토픽입니다. 이성의 뇌, 감성의 뇌, 흔히 쓰는 거를 갖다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좀 더 여러분들에게 좀 유효하게 신경내과적인 유효한 것들, 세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왜 이런 세포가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것이 생겨날 것이다 하는 것을 이론적으로 말씀드리려고 제가 많은 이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유를 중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것이 36회째 세미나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37, 38 해가지고 한 10개 이상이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주로 문학에 관한 것을 문학과 신경내과 이론을 다 설명하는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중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